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암데스나이트입니다. 암속성 데스나이트. 자, 요번에 비담 영웅 던전 리턴즈가 있죠. 거기서 비담 안 가지고 있던 것들 다들 하나씩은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요 녀석은 디아스 방어형입니다. 방어형이고요. 자, 룬작은 활력과 반격 그리고 수호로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티팩트는 체력으로 맞춰놨고요. 자, 리더 스킬로는 아군 몬스터 효과 저항 30% 증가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데려가다가 리더 스킬로 세워놔도 괜찮죠. 몸빵할 때 좋습니다. 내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는 공격, 2턴간 체력 회복 방해가 있습니다. 기본 공격이에요, 이게. 체력 회복 방해 굉장히 좋죠. 힐러들 힐 못하게 끊어버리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적을 2회 공격해서 각각 75% 확률로 2턴간 75%입니다. 굉장히 높죠. 2턴간 공격력과 방어력을 약화시킵니다. 디버프를 2개를 거는데, 와, 공격력과 방어력을 동시에 약화시키고요. 이것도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피통이 크면 클수록 위력이 증가하겠죠. 요게 진짜 좋습니다. 요게 왜냐면 공격력과 방어력을 동시에 깎아버리기 때문이죠. 요게 딜 스킬인 것 같습니다. 요걸로 확실하게 딜도 넣을 수 있고 몸빵도 좀 단단하겠죠. 체력을 좀 늘려놓으니까. 그리고 쿨 타임이 2턴밖에 안 돼요. 쿨 타임이 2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가 있습니다. 패시브는 지휘라는 패시브인데, 자신이 치명타에 맞을 확률과 빛속성에게 받는 피해가 각각 50% 감소. 와, 50%입니다. 50%. 받는 피해 50% 감소. 다른 아군이 받는 피해를 15% 감소. 다른 피해 감소 효과와 중첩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빛방랑 있죠? 빛방랑이랑 중첩은 안 된다는 얘기죠. 요 녀석을 데리고 가면 됩니다. 요 녀석이 팀에 있으면 우리 편도 피해가 감소되기 때문에 요렇게 봐주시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리더 스킬 받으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효과 저항이 30%가 있기 때문에 몸빵 할 때도 굉장히 유리할 거예요. 요걸 사용해서 몸빵 하시면서 딜 넣으시면 굉장히 좋겠다. 시작하자마자 광용파 맞고 시작하죠. 자, G 패시브가 터집니다. 이때 G 패시브로 인해서 데미지가 빛속성 50% 감소가 되겠죠.
자, 이 녀석을 빛속성 카운터로 데리고 가서 몸빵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 데미지가 굉장히 적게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다가 견제와 파괴가 있습니다. 자, 요걸 사용하면 동시에 디버프를 두 개를 첫 번째 한 대 때리면서 공격력 디버프를 걸었고요. 두 번째 때리면서 방어력 디버프를 걸면 좋은데 데미지는 한 4000, 2000? 요 정도 들어가는 것 같네요. 엄청난 데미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요게 쌓이다 보면 역시 반각은 못 걸었고요. 자, 기본 공격에는 회복 불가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채비뎀이죠. 그리고 회복 불가가 있기 때문에 자힐이 있거나 저 녀석처럼 흡혈이 있다, 그런 녀석들한테도 흡혈이 안 되게끔 브레이크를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회복 불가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반격 룬을 괜히 낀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방어 약화만 걸렸다 하면 그 다음부터는 딜 넣기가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반격 룬을 끼고 있기 때문에 맞았을 때 기본 공격으로 때리면 치유 불가 있죠. 치료 불가. 저 빨간색 십자가, 저 디버프를 기본 공격에 달려있기 때문에 끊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반각도 걸려있으니까 5000짜리가 7000이 들어가죠. 반각이 걸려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아무래도 딜도 나쁘지 않다. 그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녀석이 어느 정도로 대단하냐 그걸 확인하려면 진짜 강한 빛속성과 맞붙이면 됩니다. 자, 바로 빈요괴죠. 빈요괴가 많이 너프됐다곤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강력한 녀석이죠. 이 녀석과 1대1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1대1로. 자, 견제와 파괴가 있기 때문에 방어력 약화 디버프 두 번 걸어고요. 그리고 치유 불가 걸면 원래는 회복이 되죠. 조금씩 피가 찹니다. 근데 그것도 막아놨습니다, 지금. 왜냐면 기본 공격에 이렇게 치유 불가가 있기 때문에. 근데 효과 저항을 제가 많이 높여놔 거의 100%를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빈요괴가 효과 저항이 잘 뜹니다. 잘 안 걸려요, 디버프가. 하지만 이렇게 싸우다 보면 데미지가 빛속성한테 피해 감소 50%이기 때문에 안 아픕니다. 안 아파요. 그래서 싸우다 보면 이렇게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거의 빛속성 카운터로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녀석 4성이지만 굉장히 빛속성한테 좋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빈요괴도 1대1로 잡으면 말 다 한 거죠. 빈요괴가 진짜 사기적인 녀석이지 않아요?
자, 상대방의 빛속성이 좀 있네 그럴 때는 이렇게 암데스나이트가 있으면 조금 더 유리한 상황으로 끌 수가 있고요. 자, 우리 편의 피해 감소도 있고요. 그리고 어그로를 끌어서 빛속성들한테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우리 편 딜러들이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때 물 이프리트 같은 경우는 전속성 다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물 이프리트로 딜러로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격론을 끼고 있기 때문에 어그로 끌 때 맞았을 때 반격으로 인해서 치료 불가, 저 빨간색 십자가 있죠? 저것도 기본 공격이 있기 때문에 힐이 안 들어가게끔 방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못 꺼내요. 근데 어그로는 확실히 잘 끌죠, 빛속성들한테. 이때 어그로만 잘 끌어줘도 우리 편들이 이렇게 딜러들이 상대편 딜러나 상대편 힐러들을 빠르게 잘라낼 수가 있기 때문에 유리한 싸움을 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각만 확실히 걸려 있으면 대충 기본 공격으로 때려도 데미지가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딜러들은 방어력이 약해서 15,000까지도 나오네요. 빈유기 같은 경우는 원체 빵빵한 녀석이라 1대1로도 이겼는데 우리 편들 다 살아있으면 저 녀석 요리하는 건 천천히 요리하면 되겠죠. 빛속성이 좀 상대방이 많다 그럴 때는 암속성 데스나이트를 한번 써볼까? 이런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힐러들한테는 치료 불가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편이 맞았을 때도 G 패시브가 터집니다. G 패시브가 터져서 피해 감소 50%까지는 아니더라도 15%라도 피해 감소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 편에 사람만 있으면 든든하다. 그러면 싸움을 유리하게 이끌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나머지는 뭐 딜러들이 잡아주면 됩니다. 기회만 만들어주면 우리 편에만 있으면 든든하니깐요. 자, 이렇게 해서 암속성 데스나이트 한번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녀석입니다. 지금 제가 체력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지만 방어력도 조금 더 챙겨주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효과 적중이 약간 높으면 더욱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디버프 자체를 원체 잘 걸기 때문에 자, 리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뭐 점령전이나 길드전 같은 데서도 리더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기본 공격에는 치료 불가가 있기 때문에 체력 회복 방해, 치료 불가죠. 치료 불가를 걸 수 있기 때문에 50% 확률인데 생각보다 잘 안 걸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효과 적중을 좀 높여야겠죠. 그리고 견제와 파괴, 이것도 75% 확률이지만 뭐 100%는 아니잖아요. 절대 저항값이라는 게 있기 때문도 있겠지만 그래도 효과 적중이 좀 높으면 이게 좀 더 효과가 크겠죠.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지만 그렇게 큰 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체력을 높여놓는 게 좋겠죠. 그럼 몸도 튼튼해지고 안정성으로 좀 유리해지니까. 자신이 치명타에 맞을 확률과 비속성에게 받는 피해가 50% 감소입니다. 자신이 50% 감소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비속성이 많으면 이 녀석을 넣으면 확실히 유리하다. 그리고 다른 아군은 15% 감소입니다. 다른 아군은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우리 편에 있으면 우리 편 애들을 조금 약간이라도 15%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유리하게 끌 수가 있기 때문에 패시브잖아요. 사용 정보를 보시면 뭐 역시나 이게 레이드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반각도 걸고 공각도 걸고 디버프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편에 있으면 우리 편을 좀 든든하게 피해 감소를 시켜주니까 레이드 같은 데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녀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점령전 덱 구성하실 때 이 녀석이 있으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드 길드전 이렇게 덱이 조금 압축할 때 그때도 사용하시면 좋고요. 활력수호 반격 이런 식으로 사용을 많이 하십니다. 자, 이런 또 룬이 반격이 좀 들어가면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반격 룬은 하나쯤은 무조건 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 암데스나이트 디아스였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